라파 안녕하세요, 러브혜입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는 제가 이제 현 시간 오월 팔일, 그러니까 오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열리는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플레이엑스포 참가하려고 이렇게 미리 와서 지금, 지금 서울이에요. 제가 버스 세 시간 동안 타고 서울에 와 있거든요. 이제 좀 휴식을 한 다음에 아마 내일 플레이엑스포 일 일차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피씨방에서 좀 있다가 바로 새벽에 첫 차 타고, 첫 지하철 타고 아마 갈 것 같아요. 그러면 플레이엑스포 첫째 날에서 봐요. 안녕. 라빠 이따 봐요. 나중에 봐요.